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서TV 유튜브 진서입니다. 오늘은 책 리뷰가 아니라 책을 읽다가 정말 공감 가는 구절이 있어서 소개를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다독이나 속독을 하는 사람들 보면 와, 대단하다, 멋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저도 한때 그랬었는데 사실 저는 다독, 속독 이게 정말 독서에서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저의 독서에 대한 신념은 책 한 권을 읽더라도 그 지은이의 의도를 파악하고 주제를 파악하면서 비판하고 곱씹어 봐야 그 책을 제대로 읽었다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권수 채우기 그리고 빨리 읽기 이거를 좀 권장하는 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 생각에 되게 힘을 실어줄 구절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 헤르만 헤세의 독서의 기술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데요. 제 인생책이 데미안 그리고 싯다르타 이렇게 꼽을 수 있는데 이게 다 헤르만 헤세 책이에요. 제가 그만큼 사랑하는 작가인데요. 이 작가분도, 이 헤르만 헤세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책의 수준이 아니라 독서의 질이다. 책 한 권 한 권을 읽어나가면서 기쁨이나 혹은 마음의 평안이나 힘을 얻지 못한다면 문학사를 줄줄 꿰고 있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는가. 아무 생각 없이 산만한 정신으로 책을 읽는 건 눈을 감은 채 아름다운 풍경 속을 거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이렇게 책을 아무리 많이 읽고 내가 문학사를 줄줄 꿰고 있어도 이 책을 곱씹으면서 내 마음의 평안이나 위로를 얻지 못하면 읽은 게 아닌 거나 다름없다는 거죠. 또 이게 앞부분에 있는 내용인데 또 뒤에 또 비슷한 내용으로 또 얘기를 해줘요. 의무감이나 호기심으로 딱 한 번 읽는 것만으로는 결코 진정한 기쁨과 깊은 만족을 맛볼 수 없으며 기껏해야 일시적인 흥분을 야기할 뿐 금세 잊혀지고 만다. 혹시 어떤 책을 처음 읽으면서 깊은 인상을 받았거든 얼마쯤 지난 후에 꼭 다시 읽어보라. 두 번째 읽을 때 비로소 그 책의 진수를 발견하게 되고 표면적인 것에 불과했던 긴장감이 사라지면서 글 고유의 힘과 아름다움이라 할 내면의 가치가 모습을 드러내는데 얼마나 경이로운 경험인지 모른다. 데미안 리뷰할 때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처음 읽을 때랑 두 번째 읽을 때랑 또 세 번째 읽을 때랑 그 보여지는 게 되게 달라요. 느껴지는 것도 다르고. 제가 요새는 또 자기만의 방, 버지니아 울프의 자기만의 방이라는 책도 읽고 있는데 그 책을 처음 읽을 때는 좀 사실 이해도 잘 안 되고 되게 애쓰면서 읽었는데 다시 한번 읽으니까 정말 아, 이 작가가 이런 말을 하려고 한 거였구나 라는 게 더 마음으로 느껴지면서 이 책을 읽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권수 채우기나 속독의 목적이 있다면 빨리 읽어버리고 나 이 책 읽었다 체크 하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이 얘기를 전달을 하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었는데, 책 한 권을 읽어도 곱씹으면서 생각하면서 읽어보기, 다 읽고 나서 간단하게 글을 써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서 독서 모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7월부터 독서 모임 시작하거든요. 독서 모임을 진행한 책들을 유튜브에 영상으로도 남길 계획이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책을 제가 인스타그램에 뭘 리뷰할 건지 미리 공지를 하니까 한번 먼저 읽어보시고 같이 독서 모임 하듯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다들 아시죠? 그리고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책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